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계 요소 설계 핵심 기출 문제를 어, 계속 연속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을 보면은 어, 베어링 설치 시 고려해야 되는 예압. Preload라면은 저 로드를 앞에서 가한다는 거죠. 미리 가한다는 거죠. 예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는 것은 예압은 축의 흔들림을 적게 하고 막고 회전 정밀도를 향상시킨다. 오케이. 베어링 내부 틈새를 줄이는 효과가 있다. 오케이. 예압량이 높을수록 예압 효과가 커지고 베어링 수명에 유리하다. 이건 아니죠. 예압을 적절하게 줘야 된다. 그 다음에 적절한 예압을 적용할 경우 베어링 강성을 높일 수 있다. 맞습니다. 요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익숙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평벨트 전동에서 유효장력. 유효장력은 이거죠. 유효장력은 인장측 장력 빼기 이완측 장력을 이야기하지. 그래서 긴장측 장력과 그 다음에 이완측 장력의 차다, 비다, 그 다음 평균값이다, 합이다 했는데 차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두 축의 중심선이, 중심선이 어느 정도 교차되어 있다. 교차되어 있다. 이렇게 교차되어 있다. 그 사이의 각도가 운전 중 다소 변하여도 자유로운 운동을 전달할 수 있는 축이어면, 여러분들 자동차 밑에 보면은 앞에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움직이죠. 조향이 되지. 그러면은 여기에서 앞, 앞에 동력을 전달하려면은 이게 요런 형태의 유니버설 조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에 있는 거. 그래서 요거는 유니버설 조인트다. 자, 공업 제품에 대한 표준화 시행 시 여러 장점이 있다. 다음 주 공업 제품 표준화와 관련된 장점으로 거리가 먼 것은 제품의 표준화입니다. 표준화, 스탠다드를 만든다는 거죠. 그러면은 부품의 호환성이 유지된다. 이건 맞지. 그 다음에 능률적인 부품 생산을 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대부분 다 표준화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품의 품질이 향상된다. 이것도 맞습니다. 표준화 규격 제정 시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이 요거는 굉장히 소요가 많이 됩니다. 다 분류 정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다 테스트를 해야 되고 문제 없음을 해야, 어, 검증을 해야만이 표준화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께 십 밀리미터 강판, 지름이 이십사 밀리미터 리벳, 리벳이 리벳. 자, 문제는 전부 다 이제 대부분 한 줄 겹치기만 거의 다 나옵니다. 한 줄 겹치기면 이거죠, 이거. 이거죠. 한 줄 겹치기 이용할 때 피치는 얼마냐, 피치 얼마냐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식은, 식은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어, 외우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식, 저, 저, 배, 어, 리벳이 전단되는 거, 타우는 뭡니까? 어, A 분의 요거 W 타우. 그래서 요 뭐, 요 뭐죠? 사분의 파이 D 전, 어, 리벳의 지름. 그 다음에 요걸 하나 아는 거하고, 그 다음에 피치를 구하라. 그러면 반드시 여기 피치가 요 나오죠. 그러면 피치가 들어가는 식이 뭐가 있냐면은, 어, 강판의 인장 강도가 있죠. 강판의 인장 강도는 뭡니까? A 인장 강도 W. W는 서로 똑같아요. 똑같고, 여기에서 A는 뭡니까? A라는 것은 요 면적이지. 당겼을 때 요 면이 잘라지잖아. 한 피치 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 피치 내. 이걸 다 포함하는 게 아니고 한 피치 내를 이야기하면은 요걸 하면은 어떻습니까? 어, 저 A를 하면 A 피치에다가 요 직경 반, 반하고 직경 반하면은 D가 되지. 마이너스 D 하고 그 다음에 W. 요게 주 포인트입니다. 요렇게 알면은 여러분들이, 어, 요걸 통해서 피치를 바로 구할 수가 있잖아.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연습을 해 보시면 되고, 요게 문제 많이 나올 수 있죠.